손님들도 죄송하지만 정말 좀비? <laughs> 아, 아, 더, 더 진짜 공포심 있게 말씀드리면 육이오 때 그 언덕을 넘어오는 중공군? <laughs>
안녕하세요. 카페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지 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원주 행구점 오픈 갔다가 여기 청주 율량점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아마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없을 거예요. 여기가 오픈한 지 지금 벌써 삼 년째가 돼가요. 삼 년차 사장님이신데 보통 창업을 해서 일, 이 년도 버티기 힘드신 분들 많거든요.
끝나고 나면 좋아. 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많이 또 빠져 바뀌었는데.
근데 삼 년 동안 어떻게 운영을 해왔고 어떤 힘든 점이 있었는지 그런 얘기도 좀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청주 율량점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청주 율량점에 이렇게 삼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 평대 매장이고요. 아, 이거 이 십팔 년, 십구 년도에 우리가 상 받은 것도 아직까지 달려 있네요. 뭐 이렇게 하니까 손님들이 또 와 하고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 수박 주스 배너도 이렇게 있는데 이거 그 서울에서 잘못하면 이제 과태료 먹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어, 배너 홍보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 안에 있는데 수박 주스 시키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너무 잘하셔갖고 저희가 우수 가맹점 수상도 했습니다. 손님이 있어서요. 제가 대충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흔적들이 있죠. 한 삼 년간 운영하면서 이렇게 와, 벌써 바랬네. 이거 좀 교체를 좀 해줘야겠네요. 예, 이렇게 제휴업체 이런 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저희 포인트 프로그램이고, 자, 이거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면 이렇게 넓게 이제 층고가 굉장히 높은 매장이에요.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도 사장님께서 다 인테리어 업체하고 얘기해서 진행을 했고, 이렇게 구석까지 자리가 있습니다. 자, 와, 이 수박, 요즘 수박 주스 잘 나가죠? 우리가 참 커피가 참 맛있는 집인데 수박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있네요. 사장님. <laughs> 여기 같은 경우는 사장님께서 지금 삼 년 동안 운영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삼 년 동안 했죠.
그래서 지금 인터뷰 내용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장님이 어떻게 지금 운영해왔고 여러 가지 뭐 어려운 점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오늘 하나하나 이제 오픈할 때부터 지금까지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예.
어, 일단 처음에 제가 이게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여기 우리 계약하고 여기하고 다른 거 두 군데, 예, 그 길을 했었어요.
네, 맞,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때도 되게 고민하셨잖아요.
네. 엄청나게 고민했죠.
예.
진짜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지금 가진 금액 갖고 해서 좀 안전하게 가느냐, 아니면 좀 더 투자해서 크게 가느냐, 그랬는데 이제 그때 대표님이 그래도 뭐 이십 평이나 삼십 평이나 그게 그거니 하루 만 원 더 벌면 되죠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그래서 제가 용기를 얻어가지고 원래는 이십 평대로 하려다가 십 평대로 한 게 진짜 신의 한 수가 됐죠, 지금.
예. 그죠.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초기 비용을 최대한 줄이는 게 일단 좋긴 한데 이 상권 같은 경우에 여기 아까 외부에서 아깝잖아요.
예, 예.
여기는 삼면이에요.
네, 맞습니다.
모양도 예쁘고 일단 층고가 또 굉장히 높아요.
높아서. 네네.
예, 그리고 여기 주택 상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같이 가지고 오셨던 물건이 가운데 낀 건물이잖아요.
예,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예.
가운데, 가운데 끼서 전면에 창문만 넓은 곳이었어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좀 답답한 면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좀 큰 평수가 딱 있어가지고 딱 맞췄죠, 그때.
그죠.
아, 아, 예, 맞습니다.
월세는 이십만 원 정도 차이 났으니까 이십만 원이면요 비싼 게 맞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루 만 원만 더 벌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딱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저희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좀 고민했는데 그때 많이 좀 어드바이스를 해주셔서 선택을 했죠.
<laughs> 예. 예.
네.
그때 진짜 안 했으면 아마 <laughs> 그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 그래서 전 다시 회사로 <laughs> 회사, 회사 일을 했을 수도 있었어요.
<laughs> 아니 그, 그, 이 모양 되게 중요해요.
네.
진짜 위치도 중요하고 여기 코너 자리 이 여러분들의 상권 찾을 때도 낀, 낀 점포는 여기 여기 사이에 낀 점포는 그게 또 전면이 가로형으로 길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렇게 세로형으로 길면 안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뭐, 네. 네. 네네. 네.
이게 주택가가 아니라 예를 들면 오피스 상권이라 학교 상권 이럴 때는 테이크아웃 전문으로 아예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런 주택 상권에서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게 나중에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기가 좀 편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아, 그래서 그게 좀 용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넓은 면에 이제 삼면이 보이니까 아무래도 카페의 이점을 좀 많이 잘 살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게 주택 상권이나 관광 상권이나 이런 쪽으로 생각하셔야지 또 무조건 또 넓게 하라고 해서 또 막 생각해 보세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넓게 하면은요 뭐가 또 더 추가 비용이 드냐, 인테리어 비용이거든요.
네. 네. 한 예로 좀 본인 자가 건물인데 일 층을 넓게 하셨다가 그, 그쪽에 상권이나 뭐 수요를 생각 안 하시고 그냥 무작정 여셨다가 한 일 년 안 돼서 좀 접으신 분들도 계세요.
예. 어, 무조건 넓게 하는 건 안 해요.
네.
그 예산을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때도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예, 맞아요.
이게 삼십 평대가 돼버리면 인테리어가 그만큼 최소 천만 원 이상은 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되게 주저주저 하면서 말씀을 드린 거죠.
그렇죠. 그 뒤로는 이제 뭐 말씀드렸듯이 뭐 창업 전에는 저희가 선택과 집중이라고 뭐 장소를 선택하고 프랜차이즈 선택하고 재료 선택하고 위치 선택하고 다 선택, 선택, 선택의 연속이었고 그다음에 집중을 해서 이제 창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네. 아, 그때 저도 좀 힘들었어요. 이, 이 인테리어 비용 늘어날 게 뻔히 아는데.
네네.
추천을 강하게 하기도 그렇고 망하면 누가 책임입니까 이게?
예, 그래, 그래도 인테리어 업체를 좀 잘 선택을 해서 <laughs> 인테리어 업체, 예, 인테리어 업체 하시는 분이 전문적으로 이제 카페를 인테리어 하셨던 분이 아니라 아파트 시공이나 개인 주택 인테리어를 하셨던 분이셨는데 다행히 저희가 원하는 대로 카운터나 그런 것들은 이제 크레이저에서 전담해서 맡아주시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원하는 대로 좀 잘 받아주셔서 잘 마무리가 잘 됐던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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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참 그랬어요. 그때도 딱 인테리어 이제 선정이 됐는데 딱 보니까 아, 이거는 카페 전문이 아니야.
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사-, 사장님한테 여기 카페 해보신 적 없으시죠?
처음에는.
막 하니까 <laughs> 예, 아파트 시공 전문.
<laughs> 제가 네, 그렇습니다. 네, 아파트 전문.
<laughs>
그래도 그나마 제가 좀 싶었던 컨셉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일 안, 이 안, 삼 안으로 저도 좀 평면도를 저 제 나름대로 좀 그려서 많이 좀 보여드려서 좀 잘 맞췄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도 선택할 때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또 운도 좋은 케이스였어요.
아, 그쵸, 저.
운도 좋았고 또 사장님이 그만큼 또 그 업체의 그 경험이 좀 적은 부분을 사장님이 일일이 컨트롤 했으니까 이렇게 나왔었죠.
네. 그분들도 이제 처음 하시다 보니까 최대한 저의 요구에 대해서 좀 들어드리고 최대한 그 금액에 맞춰서 해드리려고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고생하셨죠. <laughs> 저 때문에.
그죠. 그 제 기억으로는 정말 싸게 잘했어요.
네네. 제가 좀 무언의 압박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laughs>
<laughs>
지금 삼 년 동안 이렇게 좀 운영을 해왔잖아요.
네.
일 년째, 이 년째, 삼 년째 이게 다 달랐잖아요.
아, 엄청나게 다르죠. 그래서 창업 전에는 선택과 집중만 하다가 창업 후에는 이제 그 선택과 집중한 것을 믿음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데 처음에는 뭐 커피 제조나 음료 제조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많이 서툴르다 보니까 그래도 그거에 대한 믿음을 갖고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데 새로 오신 손님들은 계속 이걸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
어땠었어요?
그런 걸 계속 저희가 믿음을 갖고 계속 설득을 한 거죠.
그치.
이런 커피는 이런 커피입니다. 커피는 차이점을 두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시는 겁니다. 라는 식으로 해서 많이 좀 처음에 일 년 동안은 진짜 바리스타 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네.
처음에 음. 카페를 오픈하자마자 아, 바리스타 분, 커피에 좀 관심 있으신 분, 아니면 로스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일 년에 진짜 수도 없이 오신 것 같아요.
아,
막 그 믿음을 갖고 좀 끈기를 갖고 좀 진행을 했고요. 끈기 중에는 또 긍정이 있어요. 제가 좀 긍정이 좀 많은데 그게 뭐냐면 이제 막연하게 아, 내일은 잘 될 거야. 야, 어, 야 오늘은 이제 그만 잡고 술 먹자 이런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좀 부족한 게 있으면 그걸 좀 인정하고, 아니면 저희가 사이드 메뉴가 부족한지, 아니면 제조 방식에서 담아드리는 용기가 좀 안 이쁜지, 아니면 뭘 친절도가 좀 떨어진 건지 그거를 매일매일 해서 그거를 끈기 있게 진행하다 보니 손님분들이 그거를 계속 일 년, 이 년 동안 지켜주다 보니까 신뢰도가 쌓이셔서 그러면 네네.
네, 네. 이게 제가 중간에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이 끈기란 말이 되게 좀 와닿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장사를 시작하게 되면요, 처음에 오픈빨 생기면 기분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기분 되게 좋아요. 뭐 장사 잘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잘 되다가도 뭐 비 오는 날 안 되기도 하고, 뭐 그리고 너무 더운 날도 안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잘 되는 날 있다가 안 되는 날 있다가 뭐 이렇게 가다가 이게 편차가 계속 이렇게 있다가 해가 지나면 이렇게 점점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오게 돼 있어요.
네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전까지 사장님들이 견디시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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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인내력이라든가 이제 끈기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은데, 맨날 일희일비 하다가 이걸 못 버티는 거예요. 사실 장사란 게 단골 손님을 확보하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최소 일 년은 걸린단 말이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 기간을 못 버티고, 특히 이제 한 달 좀 지나다 보면 손님들이 아까 와서 뭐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그 이게 흘려들을 말이 있고 진짜 새겨들을 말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걸 못 해갖고 자꾸 이제 약해지는 거죠. 이제 멘탈이 부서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멘탈이 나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의 그 레시피나 이런 커피에 대한 믿음으로 긍정의 마음으로 오늘 뭐 못한 게 있으면 내일은 좀 더 좀 보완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자 해서 하다 보니 이제 저희 카페에 매일매일 오시는 단골분들이 늘어나게 된 거죠.
네.
네.
그죠. 나는 사장님이 좀 기억을 하는 게, 오픈했을 때 있잖아요. 우리 크레이저가 일반 분들한테는 잘 몰라도 커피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꽤나 좀 많이 알려진 브랜드라, 초반에 제가 알기로도 제가 인스타나 이렇게 올리면 찾아가요.
네. 네. 아, 그렇죠. 네네. <laughs> 맞습니다.
정말 고생했을 것 같아.
그, 그런 거죠, 이제. 어? 크레이저에서 청주 충북권에서 카페를 냈어? 하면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프레소를 먼저 시키세요. 그러시면서 조금 드시고, <laughs> 커핑하듯이 <laughs> 드시고, 음미하시고, 잔 놓고 가시고. 제가 한 분 기억나는 바리스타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세 번을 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세 번째 되는 날은 만 원을 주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왜 만 원을 주고 가시냐니까, 이거 받으셔도 된다고 하면서 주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만 원이 저기에 <laughs> 걸려있어요. 저 대지만, 예.
<laughs> 아, 아, 저 돼지 저기 있는 거.
예. 대지 나이가 드신 바리스타 분 같아요.
아,
근데 그분이 세 번째 드시더니, 아, 매일매일 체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벌벌 떨면서 드렸더니, 아, 그더니, 아, 이 정도는 받아도 된다고 하면서 만 원을 주고 가셔서. 그래서, 네, 너무 감사해서 처음 받는 팁이거든요.
어, 팁 주셨네. <laughs>
그래서 이게 돼지머리에 딱, 이게 지금 계속 삼 년째 되네.
아, 그렇구나. 일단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그래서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아까 이제 일희일비하고, 뭐 손님들 말에 이제 팔랑귀가 된다, 막 이런 말 중에, 특히 이제 커피 하시는 분들이 찾아오면 진짜 부담스럽거든요.
아, 엄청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커피 업계에 오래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와요. 제 개인 손님도 진짜 많아요.
네.
제가 매장에 있으면은 손님들 와갖고 꼭 저한테 내려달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도 부담스러워요, 저.
네네. 아, 그렇죠. 아,
지금도 딱 보면 알거든요. 창업하려고 오는 사람인지 아니면 이거 커피 좀 좋아해 그 매니아가 오는 건지.
네네네. 네네.
매니아가 오면요, 일단 에스프레소 시켜. <laughs> 그러면 에스프레소 내릴 때도 제가 평소에 이제 leveling 같은 거나 이런 걸 잘 안 해요.
커피의 법칙이죠.
제가 그 뭐 근데 안 해도 이제는 뭐 저 어느 정도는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면요, 진짜 꼼꼼하게 <laughs> leveling 해갖고 진짜 정성 들여서 내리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추출도 정해진 저걸로 안 하고, 제가 요즘 또 머신도 바꿨잖아요.
네네.
제가 저만의 세팅 값이 있거든요. 저만의 세팅 값을 이제 또 내려드려요. 그래도 딱 마시는 거 보면 와, 진짜 부담스러워. 이거 갖고 어떻게 또 평가하고, 이거 갖고 또 어떻게 에스엔에스에 또 혹시 막 욕을 쓰는지 뭘 쓰는지 크게 걱정이 돼갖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처음에 너무 많이 오시니까, 그래서 일 년은 바리스타 분하고 커피의 업종에 계신 분들이 많이 오셨고요. 아니면 커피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많이 오셨는데, 이 년째는 또 틀려진 게 뭐냐면, 이 년째 됐을 때 이제 정기영 대표님이 크레저 청주 율량점을 한번 언-, 언급하셨거든요. 근데 그 뒤로는 이제 창업하시려는 분들, 뭐 충주, 진천, 음성, 대전, 유성, 천안, 요렇게 해서 일 년 동안 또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엄청나게 오시더라고요.
아, 괴롭혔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뭐 다른 일도 하고 있지만 돌아오면은 한 분이 기다리고 <laughs> 계신데요.
<laughs>
그러면 꼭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아, 이게 안정성이 있, 있냐, 뭐 장래성이 있냐, 어디 괜찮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근데 중요한 건 그 하시려는 사람이 중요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커피는 솔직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삼, 삼십 퍼센트는 사장님이 하시는 거라, 나머지 선택은 사장님이 달린 거라고 하-, 매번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똑같이.
네, 이 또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말을 제가 좀 듣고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사장님께서 처음 오셨을 때 아무것도 몰랐어요.
아, 그렇죠.
그냥 커피만 좋아하시는 분?
그렇죠. 커피에 어느 정도 강릉의 커피는 다다닌.
<laughs> 네. 네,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제 창업하고는 좀 얘기가 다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가맹을 하고 이게 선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교육을 받고 나중에 실제적으로 이제 매장 와서 엄청 훈련을 받으셨잖아요.
아, 네네.
근데 지금도 저희한테 이제 창업 문의 오고 뭐 상담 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어떤 걸 보냐면 뭐 이런 질문을 해요. 그냥 뭐 교육 삼 일 만에 끝내면 안 되냐, 아니면 뭐, 뭐 며칠만 하면 안 되냐, 나 바쁘니까 그 교육을 좀 빨리 끝내고 빨리 창업하고 싶다.
<laughs> 네, 예. 네네. 네네.
그리고 매장에서 훈련할 기회를 줘도 오지도 않고 뭐 창업할 때 뭐 그냥 진짜 창업을 하시는 분들.
네. 맞아요.
이게 저는 진짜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게 이걸 보고 느끼거든요.
네.
사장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외대 쪽에 근처에 찜질방에서 한 십 일 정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여덟 시에 출근해서 밤 열 시 마감할 때까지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진짜 그 이천십구 년 그 당시에 외대는, 제가 진짜 감히 말씀드리지만 그 <laughs> 외대 그 중문에서 오시는 분들이 설마 저기 계신 분들이 다 이쪽으로 오시진 않겠지 하고 있는데 점점 저희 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이 어떠냐면, 손님분들도 죄송하지만 정말 좀비?
아, 아, 더, 더 진짜 공포심 있게 말씀드리면 육이오 때 그 언덕을 넘어오는 중공군? <laughs> 그 정도로 진짜 어마어마한 인파가 다 크레이저 매장을 오시니까 제가 추출을 하다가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laughs> 손을 떨면서 <laughs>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게 진짜 그렇게 그 바쁜 매장에서 이렇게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것조차도 막 이 사람들이 막 귀찮아하고 그냥 쉽게 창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
그래서 이게 참 의지력이나 이게 부족한 분들이 창업하면 망해요.
그, 아, 그래서 저도 그 십 일 정도 거기서 이제 직접적으로 했던 경험들이 지금 많이 바탕이 된 거고요. 그 당시에 적어놨던 메모를 지금 제가 아직도 읽고 있거든요. 그만큼 많은 도움이 돼요. 근데 솔직히 돈을 받고 해야 돼요, 진짜로.
저 솔직하게 일 시키는 거 진짜 싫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매장에서. 그거 왜 그러냐면 누구 하나를 케어한다는 게 진짜 바쁜 매장인데 가르쳐야 되죠.
아, 엄청납니다. 맞아요.
손님 받아야 되죠.
맞아요.
특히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키오스크도 없었기 때문에 한 명은 온전한, 온전하게 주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이런 프로세스의 상황에서 진짜 초보자가 와갖고 우리 직원이 음료 만들자, 응대하랴, 사장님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저렇게 해야 돼, 가르치자, 이거 정말 싫거든요.
아, 네.
그런, 예, 이런 거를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안 온다는 거는 진짜 이게,
케어하고 체크해야 되고. 아, 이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는 진짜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뭐 그래서 지금도 뭐 안 오시는 분도 안 와요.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오픈을 딱 하잖아요.
네.
어떻게 되겠어요? 다 멘붕 오지.
멘붕, 멘붕이 오시죠.
멘붕 오지.
멘붕.
근데 뭐 참 이런 말하기 좀 씁쓸하긴 하지만 그 코로나 이후로 그렇게 안 바빠져갖고 <laughs> 제가 봐도 훈련이 뭐, 뭐 적당하게 잘 돼요.
네.
오히려 잘 됐지.
아, 지금 제가 운이 좋았군요.
예, 오히려, 아니, 오히려 그 어떻게 보면 체계적으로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적당히 바쁨, 적당히 바쁘기 때문에 그 뭐 그렇게 된 건데, 자, 뭐 코로나 얘기가 또 나왔으니 코로나 때 어땠어요?
네. 음, 네네.
창업 딱 하잖아요? 신세계가 벌어집니다, 진짜.
그쵸, 그쵸.
지옥도가 펼쳐집니다, 진짜.
네네.